글로리아 스콧 호, The Adventure of the Gloria Scott. 천팔백구십 년 겨울의 어느 밤, 나는 베이커 가 이백이십일 비의 난로 앞에 앉아 셜록 홈즈와 함께 따뜻한 위스키를 마시고 있었다. 밖에는 눈보라가 몰아쳤고 홈즈는 평소처럼 창가에 서서 파이프를 피우며 뭔가 골똘히 생각에 잠겨 있었다. 내가 농담 삼아 말했다. 홈즈, 오늘은 사건도 없는데 왜 그렇게 심각합니까? 그가 갑자기 웃으며 나를 돌아봤다. 왓슨, 자네가 내 모험담을 좋아한다면 내가 탐정이 된 첫 사건을 들려주지. 그때가 그러니까 대학 시절이었어. 그의 눈빛이 반짝였고 나는 즉시 펜과 노트를 꺼냈다. 어서 말해보세요. 홈즈는 자리에 앉아 이야기를 시작했다. 그때 내 유일한 친구는 빅터 트레버라는 녀석이었어. 키 크고 호탕한 친구였지. 어느 날 그의 개가 내 발목을 물었고 그걸 계기로 우린 친해졌어. 방학 때 빅터가 나를 노퍽에 있는 자기 집으로 초대했지. 그곳에서 모든 일이 시작됐어. 홈즈의 말에 따르면 빅터의 아버지 트레버 노인은 키가 작고 온화한 노신사였다. 그는 노퍽의 치안판사로 넓은 저택과 잘 가꾼 정원을 자랑하며 아들과 홈즈를 따뜻하게 맞이했다. 그는 술을 좋아했고 식사 때마다 옛 이야기를 늘어놓곤 했지. 홈즈가 회상했다. 하지만 그의 눈에는 늘 묘한 불안이 깃들어 있었어. 며칠간 평화롭게 지내던 중 한 낯선 남자가 저택에 나타났다. 허드슨이라는 이름의 선원이었다. 그는 깡마른 몸에 주름진 얼굴을 하고 있었고 트레버 노인을 보자마자 비웃듯 말했다. 오랜만이군요, 선장님. 아니, 이제는 치안판사님이라 불러야 하나? 트레버 노인은 그 순간 얼굴이 하얗게 질리더니 비틀거렸다. 왓슨, 그때 난 그의 공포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걸 직감했지. 홈즈가 말했다. 빅터는 허드슨의 무례함에 화를 냈지만 트레버 노인은 이상하게도 그를 집에 머물게 했다. 아버지가 왜 저런 자를 참는지 모르겠어요. 빅터가 홈즈에게 불평했다. 허드슨은 매일 술을 퍼마시며 트레버를 조롱했고 결국 일주일 뒤 떠났다. 하지만 그 사건은 끝이 아니었다. 그리고 운명의 날이 왔지. 홈즈가 목소리를 낮추며 말했다. 어느 아침 트레버 노인이 편지를 받았어. 봉투를 열자마자 그는 손을 떨며 읽더니 갑자기 쓰러졌어. 의사가 달려왔지만 이미 숨이 끊어진 뒤였지. 빅터는 충격에 빠졌고 난 그 편지를 집어들었어. 홈즈는 편지를 기억하며 내용을 읊었다. 사냥감이 다 날아갔다. 헤드키퍼 허드슨이 전부 털어놨다. 빨리 도망쳐. 이건 암호였어. 왓슨. 난 즉시 그 의미를 풀기 시작했지. 그는 편지의 단어를 분석해 빨리 도망쳐라는 경고가 담겼음을 알아냈다. 그리고 이 메시지를 보낸 건 베도스라는 자였어. 홈즈가 덧붙였다. 빅터는 아버지의 죽음에 혼란스러워하며 물었다. 홈즈, 이게 대체 무슨 뜻입니까? 홈즈는 트레버 노인의 과거를 캐기 시작했다. 그는 서재에서 낡은 서류와 선원 복장을 발견했고 글로리아 스콧호라는 배의 기록을 찾아냈다. 왓슨, 그 배는 죄수 수송선이었어. 삼십 년 전 호주로 가던 중 반란이 일어났던 거야. 홈즈의 추리는 점점 깊어졌다. 트레버 노인은 본래 제임스 아미티지라는 은행 강도였어. 그는 죄수로 그 배에 실렸고 거기서 잭 프렌더가스트라는 부유한 사기꾼이 반란을 일으켰지. 프렌더가스트는 돈으로 선원들을 매수해 배를 장악하려 했어. 하지만 폭약이 터지면서 배가 산산조각 났고 아미티지와 베도스는 구명보트로 탈출했어. 홈즈는 이야기를 이어갔다. 그들은 살아남아 영국으로 돌아와 새 삶을 시작했지. 아미티지는 트레버라는 이름으로 치안판사가 됐고 베도스는 어딘가에 숨어 살았어. 하지만 허드슨은 그 배의 생존자였고 그들의 비밀을 알고 있었던 거야. 그는 돈을 뜯어내려 협박했고 결국 베도스가 경고를 보낸 거지. 그럼 트레버 노인은 왜 죽은 겁니까? 내가 물었다. 홈즈가 한숨을 쉬며 말했다. 공포와 죄책감 때문이야. 왓슨. 허드슨이 모든 걸 폭로하겠다고 했고 베도스의 편지는 그의 마지막 희망을 꺾었어. 심장이 그 충격을 견디지 못한 거지. 홈즈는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말했다. 빅터는 아버지의 비밀을 알고 충격을 받았어. 그는 결국 재산을 정리하고 식민지로 떠났지. 허드슨은 그 뒤로 사라졌고 베도스도 행방이 묘연해졌어. 난 그 사건에서 추리의 재미를 처음 알았고 탐정이 되기로 결심했지. 나는 놀라며 물었다. 그럼 잭 프렌더가스트는요? 그는 폭발로 죽었어. 홈즈가 대답했다. 그의 야심이 배와 함께 가라앉은 거야. 하지만 그 반란 덕에 트레버와 베도스는 자유를 얻었지. 홈즈가 파이프에 불을 붙이며 웃었다. 왓슨, 이게 내 첫 사건이야. 화려한 범죄는 아니었지만 암호와 인간의 비밀이 얽힌 이야기였지. 나는 노트를 덮으며 말했다. 정말 놀라운 이야기군요. 이걸 기록하면 세상이 깜짝 놀랄 겁니다. 그는 고개를 끄덕였다. 자네가 써준다면 글로리아 스콧 호는 잊히지 않을 거야. 며칠 뒤 나는 이 이야기를 정리하며 홈즈의 대학 시절을 떠올렸다. 빅터 트레버의 순진함, 트레버 노인의 비밀, 허드슨의 교활함, 베도스의 경고, 그리고 프렌더가스트의 무모한 반란. 이 모든 게 홈즈의 첫걸음을 만들었다. 창밖에 눈보라가 잦아들며 나는 또 하나의 전설을 기록했다는 만족감에 잠겼다.